좀 문제가 심각한 것 같습니다.
전
빈스님 오랜만입니다.
안녕하세요.
뭐야?
인사가 과격하시네요.
생각보다. 간다.
지금 자리 딱 그걸 잡아야 되기 때문에 오늘 그리고 맞다. 8시까지 내가 오늘 몇 시까지 모이라고 했지?
아, 담배 있어요?
9시까지.
네.
담배 좀 줘봐요.
그러면은 8시 반에 와서 그것도 정해야 되겠다.
담배 한 개만 줘봐요, 한 개만.
그 부서. 현재 지금 부서가 3개입니다.
이거 안 되겠어. 담배 좀 펴야겠어 이거. 담배 주세요.
말라 있지.
아니 내가 런치님한테 말했지. 내가 총장님한테 얘기했어요?
아니
팔 짧아요. 팔 짧대요.
아, 네, 그거.
네, 말씀하세요.
이게 경찰의 방식입니까?
<laughs> 할 말이.
아, 고맙습니다.
뭐야?
아, 그 전문 계셔가지고.
감사합니다. 항상 들려주셔가지고.
모나캅 씨.
네, 말씀하세요.
경찰 많이 바쁩니까? 이벤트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
아니 굳이?
홍견 씨 납치 한번 해볼게요.
아, 1시간 되려나?
이제는 솔직히 좀 느낀 건데 납치를 할 거면 당신 납치하는 게 제일 싸게, 제일 비싸게 먹힐 것 같아.
저희가 그게 정해졌습니다. 얘네들은 줄 건 주자.
<laughs> 아, 난 들었어.
일단 촌놈은 줄 겁니다 그냥.
제갈비도 줍니까?
대갈비도 줍니다.
그럼 제갈빈 데려가겠습니다.
아, 오케이. 어, 맞다. 생각해보니까 프로포즈 하지 않았습니까? 이 사람 어디 갔어? 류현태 경사 지금 위치 어디, 뭐야? 류현태 경사 어디 갔습니까? 아, 이 새끼 납치당했나 설마?
위치도 볼 수 있습니까?
경찰들 위치는 확인이 가능합니다.
마피아분들 저기 뒤에 계시던데?
혹시 저희 류현태 경이 어디 갔는지 보셨습니까?
이쪽으로 안 왔습니다.
네, 혼자서 셀프로 마피아 쪽 가는 거 맞습니까?
아, 뭐 별일 있겠습니까? <laughs> 별일 있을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잠깐만.
선생님 잠깐 멈추시죠.
아, 말씀하시죠, 말씀하시죠. 거기서 아예.
선수 이쪽으로.
아, 여기서 잠깐만. 누가 무슨 일입니까?
십니까?
아니 씨. 아니 씨. 야! 나 쫓긴다! 나 쫓겨!
모나카 경감.
그 마피아들이 쫓고 있습니다.
멈춰요.
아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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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모셔놨습니다.
잠시 후.
멈춰요, 멈춰, 멈춰.
그 모나카 경감 지금 무전하고 전화하고 둘 다 지금 뭐 불안한 느낌이 잠깐 스쳐가서 말입니다.
네, 선생님 일로 와서 앉아볼까요, 저희?
뭐가 불안합니까?
방금 상황이 모나카 경감하고 저랑 같이 있었는데 제가 잠깐 그 눈을 깜빡이고 왔단 말입니다.
아, 뭔가
근데 갔다 온 사이에 돌아왔더니 모나카 경감이 없습니다.
아닙니다.
모나캄님,
그거 아닙니다. 그 후에 이제 빠르게
원하신 게 뭡니까?
대충 한번 예상해봐요.
여기 연치씨 특징.
잠깐만. 아, 소리 너무 큰데. 뭘 원하냐? 뭐 몸값 같은 거 원하시는 거 아닙니까?
아니, 요새 그런 누가 푼돈을 받아요?
네, 확인했습니다.
그럼 뭘 원하지?
아유, 우리 마피아 인원이 한 명이 부족하긴 한데.
절 스카우트하고 싶으신 겁니까?
뭐 딱 결정해요. 경찰하고 싶어요? 아니면 일로 올래요?
네, 저 주먹이면 제가 보기엔 여기 이 도시 평정합니다.
아, <laughs> 맞지, 맞지.
네, 현 상황에서 2주차 컨텐츠를 진행하기에 앞서서 방탄무기랑 무전기랑 총기가 현재 서버 내에 계속해서 풀리는 상황이었고,
일단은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인원 변동이 있었고, 예, 뭐 벤네 경장이랑 링스 경장 따로 뭐 조 같은 거 뭐 안 만들어도 되겠습니까?
링스님이 한 명씩 쪽으로 가가지고 같이 이제 민원 쪽으로 들어갑니다.
근데 왜 나 민원이야?
해.
나 왜 민원이야?
민원이 전화 받는 거 아니야?
청장 말이잖아.
민원 싫어.
그러면 벤네 경장은 어디로 투입합니까?
벤네 씨는 모나캅 씨랑 같이 다녀야지.
민원 넣어주세요, 벤님도.
왜 물어봐?
이건이랑 아니, 그럼 이렇게 하시죠.
모나캅 씨 거잖아요. 여기 딸랑구잖아요.
뭔가 이상한데 양이.
그러면은 체감.
잠시 후.
인스타 보니까 있던데? 와, 이거 다 연애.
그 리언테 경관이랑 EMS 쪽에 있고 뭉디기 경관이랑 또 누굽니까?
모르겠어요. 아까 어제 히스토리에 생각하면은 어제 청장님이 뭉디기 경장한테 고백받았답니다.
뭉디기 경관님도 관종입니다.
<laughs>
예, 보니까 고백 그냥 마구 받고 다니네.
다이빙 해보실 분 있으십니까?
다이빙 해도 됩니까?
근데 이거 다이빙 하다가 이거 객사하는 거 아닙니까?
근데 먼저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제발 죽어라, 제발 죽어라, 제발 뒤져.
이거 매니저님끼리 놀고 있는 겁니다.
이거 안 될 것 같습니다.
거예요.
<laughs>
괜찮습니다.
한번 제가 수영해 보겠습니다. 휘자! 오케이. 뛰어내려 보십시오. 1인칭, 떨어진 다음에 1인칭으로 바꾸시면 됩니다. <laughs> 1인칭, 1인칭, 1인칭하고 위로, 위로, 위로. 오!
알려주십시오. 아, 나 죽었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도 죽었습니다.
아, <laughs>
Somebody help me. 아, 나 1인칭이어가지고 벤네 경장 다리밖에 안 보입니다.
저도 1인칭이요.
왜 그걸 아쉬운 듯이 얘기하는 겁니까?
뭔 소리가 지금 시야가 불편하다는 겁니다, 지금.
<laughs>
아, 예, 알겠습니다. 보이는 도로, 제일 가까운 도로가 BL 띄고 BURRO 이제 거기 도로입니다.
그냥 올라가질 못합니다.
근데 지금 제가 미래가 보인다, 벤네 경장.
후원 감사합니다.
잠시 후에 저희 같이 병원에서 부활할 것 같습니다. <laughs> 답도 없네, 이거.
이상 오셨습니다.
아, 오습니까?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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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아, 부병원장님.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<laughs> EMS.
아,
아, 저희가 전화 받고 와가지고
아, 괜찮습니다.
나오셔가지고 여기 데이트 중이신 겁니까 혹시?
아닙니다.
아닙니다.
수영 훈련하다가 여기까지 왔습니다.
수영 훈련인 척 데이트 아닙니까?
알았어.
아, 아닙니다. 아, 링스 경장도 같이 있지 않습니까, 저희?
아까치 화이팅입니다.
에?
아, 링스 경장 어디 갔냐고.
<laughs>
아, 감사합니다.
아, 데이트 열심히 하시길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 정신 나갈 것 같습니다.
원래는 저희가 치료 소생비를 받는데 그거 데이트 하실 때 쓰십시오.
네.
개 레전드네, 진짜.
저희 차 어디 있습니까?
그러니까, 아니, 잠깐만. 링스 경장님 어디십니까?
어디 가셨습니까? 제발.
아니,
아,
이 악질 우겨충들.
링스
잠깐.
이 드십니까?
씨가 자기는 들러리라고 했습니다.
예?
진짜.
링스 씨가 자기는 들러리였다고 했습니다.
아닙니다, 아닙니다. <laughs>
둘 사이를 오해하지 못하게 이제 알리바이용으로 저를 데리고 다니는 겁니다.
그런 겁니까?
아, 이 우결 게 없나 봐.
아유. 아니 근데 모나코 경관인데 왜 자꾸
그냥 갇혀있는 신세.
혹시 지도 찍어봤는데 쫓아오는 사람이 있습니까?
쫓아오는 사람 말입니까?
북부 순찰 돌려가는 사람이라던가.
아, 없습니다. 아무것도 없습니다.
좋습니다.
아, 저기서 놀고 있습니다. 다 동네에 있습니다.
산길 오토바이가 생각보다 위험한데
좀 무섭습니까?
인생에 조그마한 스릴은 도움이 될지도.
아니, <laughs> 도움이 안 됩니다.
<laughs> 솔직히 근데 내려갈 때가 더 걱정인데?
맞습니다. 날면 저희 날아갑니다. 오이!
<laughs> 어, 야, 이거 진짜 위험한데 근데 길이?
와, 근데 너무 위험한데요?
그럴 수 있지.
대단한 시민분들이십니다. <gasps> 방금 심장 떨어졌습니다.
<laughs> 심장 붙들어 매십시오.
<laughs>
<laughs> 아,
너무
뭐 할 말 있습니까?
아이, 뭐 할 말 있으십니까?
<laughs> 전 할 말이 있습니다.
아, 먼저 하십시오.
아, 음, 벤네야, 나랑 만나자.
고백하신 겁니까?
고백이지.
말 놔도 됩니까?
둘이 있을 때는 말 놔도 되지.
사실 아까 내가 말하고 싶은 것도 같은 말이었어서 난 <laughs> 좋아.
어, 너 얼굴이 빨간데?
아, 부끄럽네.
어, 너무 부끄러운데? 아, 일단 돌아가 볼까?
얼굴 좀 식히고 갈게.
문제가 생겼어.
뭐지?
말도 떨리는데 손도 떨려. <laughs> 내 보기에는 산악하는 사람보다 우리가 더 대단하지 않을까? <laughs> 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오이?
뭐 괜찮아.
너무 무서워.
그러면 이제 장비진 씨랑 이제 또 EMS. <laughs> 아, 믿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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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믿어. 장비진 씨랑 이제
예, 류영태 경유랑 뭉디기 경장 같이 있습니다. 지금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려줄 수 있는 사람 있습니까?
지금 개구리 날아가고 있습니다.
개구리 난다.
지금 개구리 매니저님 진짜 개구리 되셨습니다.
그게 무슨
물에 빠지셨습니다.
저희 놀고 있습니다. 현재 재밌게.
저희도 태워주십시오.
모나카니 내려오래요. 모나카니 내려오래요.
모나카 디기디기 뭉디기 그 다음에 현태 벤네 모나카 여기 저희 있는 쪽으로 핑 찍어서 오세요. 다 같이 한번 배 타고 놉시다.
아, 네네네. 아, 비켜요, 비켜요.
아, 올라가서?
저기 가볼까? 저기 분함 대박인데.
<laughs> 저희 여거 경찰이 인스타 찍어서 올리는 거야. 휴가 보내는 중입니다.
아, 잠깐만.
죽을 뻔했어.
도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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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움.
저거 누굽니까? 뭐야? 벤네경장! 벤네경장 어디 있습니까? 날아갔어.
구경하고 있습니다.
벤네 경장 물맛 좋습니까?
너무 짭니다.
벤네경장 좀 소환시켜 주십시오.
뭡니까?
모나카 수행관님이 짠돌이라서 그럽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제가 왜 짠돌입니까? 막내 왜 사복 안 입힙니까?
지가 안 입던데요.
아, 맞네. 생각해보니까 그냥 저게 나을 것 같습니다.
아, 왜요?
뭉디기 사복 약간 부담스럽습니다.
저 갈아 바꿨어요. 다 입었어요.
아, 그렇습니까? 어, 오케이. 그럼
보여요. 빛이 안 보여요.
아이씨.
나 아무것도 못 들었다. 난 아무것도 못 들었다. 난 아무것도 못 들었다.
참 막내 교육 레전드입니다. 좋다.
와, 좋다.
오,
멋있다. 경찰의 품격. 저 제 캐릭터가 꼴 보기 싫습니다.
고생했어요.
다들 수고 많았습니다.
야, 이거 지금 벤네 씨랑 모나캅 씨랑 같이 춤추고 있는 거 저거 누가 찍어가지고 올렸는데 미쳤네.
뭐야?
누가 올렸습니까?
잠깐만, 뭐라고?
어디다가 올렸습니까?
아, 레전드네 이거?
틀이네 그냥.
아니.
<laughs>
환상이네, 환상이네.
새끼.
레전드네 이거.
와, 뭐야 이거 뭐야?
이 새끼.